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들 위한 기본사활 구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상전에 관한 문제인데요. 지금 흑돌 여섯 점과 백돌 넉 점이 싸우고 있습니다. 이럴 때 과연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게 이제 난감한 문제인데요. 흑이 그냥 수상전을 이렇게 수를 조이면은요, 젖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바깥을 먼저 조이면은요, 백이 이쪽을 치중을 해가지고 이렇게 흑이 뒤에서 조이면은 백이 넘어가서 자충이 되고요. 또 이렇게 막으면은 뒤에서 막아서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흑에게 좀 특별한 수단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혹시 유가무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유가무가라는 뜻이 집은 있고 집이 있고 집이 없다 이런 뜻인데, 바둑에서 이 유가무가가 수상전에서 딱 걸리면은 뭐가 되느냐, 요렇게 두고요. 일단 한 번씩 도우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이 됐어요. 그럼 지금 흑은 한 수 그리고 두 수가 있죠. 백은 한 수, 두 수 이렇게 있는데요. 요 집을 가진 쪽이 이 흑과 백의 여기를 이제 공통활로라고 했는데, 이곳에 관한 이제 권리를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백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여기를. 그쵸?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서로 간에 자충이 되는 곳이니까 흑이 먼저 두면은 흑이 잡히고요. 백이 먼저 두면 백이 잡힙니다. 근데 흑이 먼저 둘 때는 흑은 바깥에부터 외우면 되는 거죠. 백은 어디부터 둬야 되냐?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기를 못 둡니다. 그래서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래서 이제 집이 있는 쪽이 이 공통활로라고 하는 곳을 전부 다 갖게 됩니다. 일방적인 권리죠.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두어가지고 집을 만들면서 공통활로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백은 여기가 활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백은 세수고요. 흑은 내수가 되는, 돼서 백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둑에서는 항상 이제 이 집을, 수상전에서 집을 만들 수 있을 때는 뭐 일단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일단 기력이 아직 약하시지 않습니까? 일단 집을 만들고 수를 메워라. 예, 이게 엄청 유리합니다. 근데 집을 메웠는데, 예, 여기 두면 절대 안 돼요. 예, 집을 메우고 나서면은 여기는 나의 권리다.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상황에서 마주보고 있는 이 땅은 전부 내가 갖는 겁니다. 어쨌거나, 예, 이번에 이제 유가무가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그럼 다음 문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음 문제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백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입니다. 잡아야 돼요. 일단 흑이 그냥 잡고 싶은 마음에 막 이렇게 뛰어가면은요, 요거는 이제 잡히게 되죠. 백이 단수 쳐서. 그리고 또 뭐냐, 여기를 붙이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요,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럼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요렇게 흑이 뒤에서 조이면, 조이는 게 있는데, 이거는 백이 수를 조이면은 잡히지만 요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흑이 막고요. 이어서 무엇이 되느냐? 이게 빅이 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흑도 아주 특별한 수법이 필요한데요. 바로 요렇게 꼬부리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흑이 집을 만드는 건데요. 예, 이것도 이제 유가무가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수 같지만 이렇게 백이 메우면 흑이 메우고요. 먹여치면, 단수치면 그냥 따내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바둑에서는 어떤 기술이 중요하다? 이 유가무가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흑은 하나, 둘, 세 수고요. 백은 두 수밖에 안 돼서 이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요 형태는 이제 백수를 줄이는 건데요. 지금은 흑이 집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요것도 이제 일종의 유가무가 문제이기도 한데 백에게 집을 주면 안 됩니다. 흑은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이거는 수가 너무 늘어나니까 안 되고요. 여기를 일단 끊어야 돼요. 그럼 백이 단수치고 흑이 나옵니다. 그럼 단수 쳤죠. 또 단수를 칩니다. 이때도 이렇게 그냥 쳐가지고 이 집을 만들게 해주는 순간 그냥 흑돌이 싹 잡힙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둬야 되냐면은 끊고요. 단수 칠 때 나오고 단수 칠 때 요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면은 먹여치고요. 또 이렇게 따내면 뒤에서 단수 치고 이어가지고 요 호리병 모양 요거를 이제 뭐 다른 말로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이제 석탑 조이기, 예, 석탑 조이기라는 말도 있고 또 변삼수라는 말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잡는 건데 집을 만들어주지, 어쨌든 내가 공격할 때는 상대방 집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만들어주지 않는 게 좋다 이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집을 만들고, 이것이 바로 유가무가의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도 이제 뭐 비슷한 상황인데요. 흑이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예, 여기서 그냥 여기서 무턱대고 막 이렇게 두면은 어떻게 돼요? 흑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거 끝내기 했다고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 계실 텐데 이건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집을 만들어도 어떻게 만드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흑이 아래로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럼 백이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럼 어떤가요, 여러분들? 이거는 흑이 잡혔죠. 예, 잡혔습니다. 연단수에 의해서. 그래서 흑은 지금 살며시 꼬부려 두는 게 좋은데요. 이게 백이 이렇게 두면 뒤에서 메어가지고 여기가 공통활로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흑은 두 수고 백은 한 수예요. 그러니까 백이 잡히는 거죠. 뭐, 뭐 이거 먹여치면 이제 이렇게 둬가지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또 이렇게 백이 먹여치면요, 흑이 따내고 단수 치면 못 따내니까 전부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는 유가무가를 알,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건데요. 왜냐하면 이렇게 한 집 내는 것 자체가 이 초 여러분들이 이, 이 생각하시기에 결코 쉬운 수는 아니에요. 예, 레벨이 좀 있는 문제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귀에서 흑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백석점을 어떻게 조이느냐 하는 맥입니다. 이건 수상전의 일종의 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흑돌을 하나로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일종의 유가무가까지는 아니어도 뭐 비슷한 형태이긴 한데요. 집을 만들어 주지 말아야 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흑이 무턱대고 이렇게 두는 거는 잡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끼우는 게 중요한데요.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럼 백다섯 점이 어떻게 되죠? 단수가 되죠. 이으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요. 마찬가지로 백돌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것도 이제 일종의 맥인데 수를 줄이는 맥입니다. 백넉 점의 수를 어떻게 줄이느냐 이건데, 아까는 이제 회돌이었죠. 수를 줄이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두 가지 줄이는 방, 크게 주, 두 가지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회돌이랑 뭐 이렇게 코붙임. 왜냐면은 바둑에서 이렇게 돌이 일단 직선으로 나가야지 수가 한 번에 두 수씩 늡니다. 이 지그재그 모양으로 늘게 두잖아요. 그러면 한 수밖에 안 늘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그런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데, 그럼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걸 코붙임을 하고요. 백이 빠질 때 흑이 이렇게 밀고 나옵니다. 그럼 백이 나가면은 이제 막아가지고 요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렇죠? 자, 수상전 위기의 흑돌을 구하세요 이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지금은 이제 유가무가는 맞죠. 유가무가는 맞는데 지금은 유가무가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가무가가 이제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 공통활로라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백이 있다고 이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가짜 유가무가예요. 뭐냐면 그냥 흑이 가만히 여기를 이어버리면은, 그쵸, 백이 있게 되는데 이 한 점과 이 두 점이 싸우는데 둘 사이에 공통활로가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백이 싹 잡히게 되죠. 그래가지고 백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 요걸 이제 이렇게 두고요. 흑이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백 넉 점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지금은 이제 흑이 수를 늘리는 문제예요. 요 백돌 다섯 점과 싸우는데 지금은 이제 이거는 이 마찬가지로 유가무가의 원리와 비슷합니다. 공통 활로를 어떻게 내가 갖느냐, 이것이 문제인데요. 예. 유가무가의 핵심 원리는 공통 활로를 내가 갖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도 비슷한 원리가 작용이 되는데 지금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이어서 이거는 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 흑이 여기를 막지를 못하죠. 그래서 백이 그냥 단수 치면 이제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두느냐? 바로 이렇게 그냥 들여다보는 건데요. 이게 왜 유가무가의 원리냐면은 이 자리를 백이 자충이 되겠, 됐습니다. 그 다음에 흑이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서 빠져서 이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요. 백여섯 점을 어떻게 한다? 잡아버리는 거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 귀의 목은 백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유가무가를 너무 배우신 분들은 이제 항상 집을 만들어라 그건데 여, 여러분 유가무가를 만들 때도 이 정도가 있는 것입니다. 예. 왜냐면은 흑이 유가무가라고 하면 여기를 두시잖아요. 아, 이게 어떡하나? 이게 백이 그렇죠. 이건 말이 안 되죠. 왜냐면은 이 유가무가가 아니라 요거는 그냥 이렇게 막으면요. 아, 여기 백도 집이 있잖아요. 이게 너무 땅이 넓어요. 예. 그래서 유가무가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미는 거는요. 이렇게 백이 막고 젖힐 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먹여치고 따낼 때 빠져서 어떻게 된다? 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 어떻게 하느냐? 바로 여기를 붙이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백이 단수 치면 있고요. 이건 이제 일종의 배붙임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밀고 내려오면 젖히고 먹여치면 따냅니다. 그 아래로 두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된다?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백이 붙이니, 흑이 붙이니까 백이 막았어요. 이 수가 말도 안 되는 이제 실수인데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된다? 상대방의 응징을 해야 된다. 하지만 뭐 백의 생각은 간단하죠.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뭐 흑이 잡히지 않았냐. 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도요. 이어서 흑이 잡히지 않냐. 흑석점이. 하지만 이 상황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뭐냐? 여기를 끊어버리는 건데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두 점, 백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면은 백돌을 따내가지고요. 이거 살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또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따내가지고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요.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제. 자, 이제 오는데요. 지금 백선입니다. 백이 이 흑을 어떻게 하면 이제 최대한 추궁할 수 있느냐 이건데, 이걸 지금 잡지는 못해요, 이 친구는. 하지만 최대한 이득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입니다. 뭐 그냥 젖혀 있는 건 너무 싱겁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때 이제 젖혀 있는 게 어쨌든 선수인 건 맞아요. 흑이 받아야 되는데, 흑이 이거를 여기서 손을 빼면요, 어떤 수가 있느냐, 그냥 여기를 가만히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빠져나오면은 이거는 흑이 그냥 두 집 내고 사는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어요. 그럼 흑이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백이 빠져나오고요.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은 이렇게 도와주고 흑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냥 젖혀 있는 걸로는 만족을 못하는데, 왜냐면 이렇게 두는 수가 지금 성립되기 때문이에요. 따내면은 백이 끌어당기면서 단수를 치고요. 흑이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흑이 나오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단수 치고 밀면 막고 아래로 빠져가지고 흑이 살게 되는데, 이거 완전 망한 거죠. 그래서 끊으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 정수인데, 백에, 백에게는 이거보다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진 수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이 내도를 키워주게 되는 사석작전, 예, 사석작전입니다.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흑은 뭐 단수 칠 수밖에 없죠. 이때 끊는 것입니다. 그럼 따내야 되는데 백이 넘어가고 이으면 잡히니까 백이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백이 빠질 때 흑이 단수 쳐서 어떻게 된다? 흑이 딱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근데 백은 이 흑 두 점을 선수로 잡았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꽤 이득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기본사활 구십사 번째 시간까지 저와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일 강부터 계속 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마 일 강부터 쭉 보신 분들은 바둑 실력이 한 두 점 정도 느셨을 것 같으신데, 뭐 최근에 보시기 시작하신 분 다시 앞에 가서도 이렇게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예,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 기본사활 구십다섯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